요즘 솟대 보기가 참 귀해졌죠. 젊은 세대들은 그게 뭐지? 할 것 같은데요. 솟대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에만 있는 전통 문화 중 하나입니다. 지난 2004년 세계박물관 대회가 열렸을 때 공식 로고에 솟대가 사용되기도 했는데요. 이 솟대를 나무 조형물로 만들어서 솟대 문화를 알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솟대 전시회를 열려고 했지만 아쉽게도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취소되고 말았는데요. 울산 솟대 장승협회 이승희 회장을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조형물이 바로 솟대입니다. 요즘은 이처럼 다양하고 친근한 형상의 사이즈도 작게 만들어져서 실내 조형물로도 전혀 모자람이 없습니다. 장승과 솟대는 마을의 평안을 기원하기 위해 세워졌는데요. 지난 2004년 세계박물관 대회에서 공식 로고로 쓰이기도 한 한국의 전통 문화죠. 장승과 솟대 보급에 발벗고 나선 이승희 솟대 작가입니다. 울주군 두서면 서하리 방말마을. 집 앞에 서 있는 한 쌍의 솟대가 이곳이 이승희 작가의 작업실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작업에 열중하고 있는 이분이 이승희 작가인데요. 회사에 다니면서 솟대에 관심을 가진 건 17년 전. 솟대 작가와 강사로 활동하다 지금은 울산 솟대 장승 작가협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틈이 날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솟대를 만들어 세우는데요. 예로부터 솟대는 한 해 농사의 풍년을 위해 세우거나 마을의 평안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아 세웠습니다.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서 있는 솟대. 인간의 정성을 하늘에 전해주는 듯합니다.
이 솟대를 갖다가 그 액막이 대라고 그래가지고 뭐 역병이나 질병이 오더라도 이러한 부분들을 갖다가 막아주는 추악대 또는 수살대 이런 표현을 쓰면서 마을 바깥에 좋은 기운이 마을 안쪽에 좋은 기운이 마을 바깥에 나쁜 기운의 그 경계선상에서 그걸 지켜주는 역할을 옛날에 했다고.
새의 모습을 하고 있는 솟대. 솟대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여기 나와 있는 나무는 보시다시피 다 죽은 나무들입니다. 어떤 나무 뭐 이렇게 잘라져 가지고 죽어가 있는 이런 나무들을 살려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솟대를 얹어서 새로운 생명을 갖다가 넣기 위해 가지고 이런 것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소나무가 죽어서 뭐 천년이 되어도 썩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관솔 소나무거든요. 이런 소나무들도 보면은 이제 뭐 도로 공사를 한다든가 사방 사업을 하면은 또 찾아가가지고 <laughs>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다 취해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다 재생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버려진 나무 토막은 최소한의 가공을 거쳐서 솟대 조형물로 새로 탄생되는데요. 죽어 버려진 나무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아름다운 마음. 17년 동안 변함없이 이 길을 걸어가게 한 삶의 지표가 됐습니다. 이달에 열릴 예정이었던 전시회. 출품하려고 준비했던 작품들이 아쉬운 마음으로 진열돼 있습니다. 현재 울산에서 활동 중인 솟대 작가들은 10여 명. 제작 기법을 서로 공유하면서 창의적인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냇물에 떠내려오는 나무를 가지고 제가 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좀 특이하게 요거는 산목련 그 꽃봉오리입니다. 그래서 산목련 꽃봉오리를 갖다가 제가 얻어다가 말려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꽃향기가 늘 슬슬 잘 나고, 그리고 또 그런 목련이라는 그 마음 자체가 이거 볼 때마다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관솔에다가 약간의 도료를 입혀가지고 요 새를 갖다가 올렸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새입니다, 이게. 이게 제 개인적으로 이제 하늘새, 뭐 천년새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요거는 뭐 그냥 다리도 붙인 것도 아니고 목도 붙인 것도 아니고 태어날 때부터 얘는 그냥 아주 솟대의 최고봉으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예.
마을 어귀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람들의 마음을 달래주었던 솟대. 이제 이처럼 소형 조형물로 만들어져 실내 공간을 장식하고 있는데요. 솟대를 사랑하는 문화예술인들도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솟대를 주제로 그림을 그린다든가 솟대와 관련된 시도도 종종 발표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솟대 관련 문화 콘텐츠가 풍요로워지고 있는 건데요. 한국의 전통 문화인 솟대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더욱 깊어지기를 기대합니다.